가볍게 걷는 기독교 문화 산책. 오늘도 저 제임스 송과 함께 기독교 문화들을 탐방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살펴보실 작품은 장 프랑수아 밀레의 만종입니다. 저녁종이 울려오는 들판에서 하루의 수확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리는 이 부부의 목가적인 모습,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평안을 주는 그림으로 널리 알려져 있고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복제되고 가장 많이 팔린 그림으로도 유명합니다. 그림을 별로 좋아하시지 않는 분들도 아마 한 번쯤은 보신 적이 있으시고 많이들 좋아하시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프랑스의 자랑 장 프랑수아 밀레입니다. 1814년에 태어나 1875년에 죽었습니다. 그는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만종, 이삭 줍기, 씨 뿌리는 사람 등 농부들의 일상을 그린 작품으로 유명합니다. 사실주의 혹은 자연주의 화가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그의 작품들을 보면 농부들의 고되지만 숭고한 일상의 내용들이 주된 주제로 사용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밀레의 작품들을 우리 잠깐 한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레는 이렇게 평범한 농촌의 농부들의 일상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사실 이 만종이라는 작품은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빈센트 반 고흐도 매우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도 밀레와 같이 농민들의 삶을 표현하려는 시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 결과물이 바로 감자 먹는 농부들이라는 작품입니다. 그는 사람들의 주름에 배어있는 깊은 삶과 손과 옷에 묻어있는 흙의 의미를 노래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동생 테오에게 편지하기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와 같이 밀레의 만종은 빈센트 반 고흐에게도 큰 영향을 주기도 했습니다. 밀레가 2년 동안에 걸쳐 그린 만종은 당시에는 별 인기가 없었습니다. 작품 제작을 의뢰했던 미국 화가 토머스 애플리는 이런저런 이유로 결국 의뢰한 이 작품이 완성됐을 때 이 작품을 찾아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때 이 작품의 이름이 감자 수확을 위한 기도에서 3종 기도로 바뀌게 됩니다. 밀레는 이 작품을 어떻게 4,000 프랑에라도 팔아보려고 노력했지만 잘 안 돼서 결국 작품을 완성한 다음 해인 1860년에 벨기에의 한 미술상 화가 빅토르 유진에게 약 1,000프랑 정도인 낮은 가격에 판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빅토르 유진의 사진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1875년 밀레가 죽고 나서 사람들은 그가 평민의 삶에 담긴 숭고함을 그려낸 훌륭한 작가였다는 것을 절실히 깨닫게 되었고 밀레의 작품에 대한 가치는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만종의 소장자는 이후 여러 번 바뀌었습니다.
마침내 밀레 사후 14년이 지난 1889년 파리 만국박람회에 전시된 뒤 경매에 올려진 이 작품은 당시 미국과 프랑스 사이에서 치열하게 경쟁이 붙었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당시 프랑스에서는 프랑스의 귀중한 화가들 작품이 더 이상 외국에 방출되지 않게 하려는 애국주의적인 분위기가 무르익었습니다. 이미 많은 미국인들이 밀레의 주요 작품들을 사간 뒤였기 때문에 그러한 운동은 더했습니다. 응찰은 30만 프랑에 시작했지만 순식간에 50만 프랑까지 올라갔고 프랑스 측이 55만 3천 프랑의 낙찰을 받았지만 이 작품을 사기 위해 모은 기금의 문제가 생겨 이 작품은 허무하게도 미국 미술협회에 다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1890년 11월에 프랑스의 백화점 재벌 알프레드 쇼사드가 80만 프랑에 이 그림을 다시 사서 1891년 1월에 프랑스로 가져옵니다. 쇼사드는 이 그림을 죽을 때까지 가지고 있다가 1909년 사후에 루브르 박물관에 기증을 합니다. 숱한 가격 경쟁의 수난을 겪은 이 그림은 루브르에 있다가 현재는 파리 오르세 미술관에 안전하게 소장되어 있습니다. 아마 오르세 박물관을 방문하신 분들이 이 그림을 보셨을 것입니다. 지금도 그림 밑부분에는 알프레드 쇼사르 기증이라는 문구가 붙어 있다고 합니다. 만종, 우리말로 하면 저녁종쯤 되겠습니다. 실제로 저녁종이라고 번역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당이나 절에서 저녁 무렵 하는 타종을 말합니다. 이 작품의 원 제목은 랑젤리스입니다. 정확하게 3종 기도를 뜻하죠. 가톨릭에서 쓰는 기도문의 이름인데요. 마리아의 수태고지를 알려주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3종 기도는 로마 가톨릭에서 하루에 3번 일과를 잠시 멈추고 기도를 하는 역사가 오래된 하루 일과 중에 하나입니다. 3종의 3이라는 숫자는 하루 3번이라는 숫자라기보다는 3번 종치고 잠시 멈추었다가 3번 다시 치는 식으로 계속되는 타종의 의미입니다. 저녁 3종 기도는 6시쯤 드립니다. 그림 속 장면은 해가 저무는 그때 그 시간대의 기도의 모습입니다. 시계가 없는 그들에게 이 시간이 노동을 끝내는 시간입니다. 그걸 우리말로 번역할 때 저녁에 종소리를 들으며 드리는 기도라는 의미로 만종, 저물 만자를 사용해서요, 만종이라 번역한 것 같습니다.
밀레는 이 작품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만종은 내가 옛날의 일을 떠올리면서 그린 그림이라네. 옛날에 우리가 밭에서 일할 때 저녁종 울리는 소리가 들리면 어쩌면 그렇게 우리 할머니는 한 번도 잊지 않고 꼬박꼬박 우리 일손을 멈추게 하고는 삼종 기도를 올리게 하셨는지 모르겠어. 그럼 우리는 모자를 손에 꼭 쥐고서 아주 경건하게 고인이 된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 기도를 드리곤 했지. 밀레가 직접 친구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이 삼종기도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밀레의 만종이 종교적 경건함과 감사함을 나타냈다고 알고 있습니다. 오후에 치는 종소리라는 뜻의 제목과 그림 속 인물들의 행동도 그런 의미를 더합니다. 하지만 이런 경건하고 아름다운 의미를 담고 있던 만종은 뜻밖의 사고 때문에 전혀 다른 의미로 해석되기 시작했습니다. 1932년 만종을 관람하던 한 정신이상자가 갑자기 칼로 그림을 찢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후 미술관에서는 그림을 원래대로 돌려놓기 위한 복원 작업을 계획하고 그림의 훼손 전 상태를 알기 위해 X선 촬영을 시도했습니다. 어떤 물체에 X선을 비추면 발생하는 형광에너지가 물체 고유의 특성을 반영합니다. 발생한 형광에너지를 분석하고 사전에 측정한 표준 시료와 비교하면 물체의 정상적인 특징을 구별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맨눈으로 구별하기 어렵거나 보이지 않는 차이도 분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런 원리를 미술작품에 적용하면 물감의 화학 성분을 조사해 변색이 되기 전 색을 맞출 수도 있고 같은 색이더라도 다른 물감에 사용한 흔적을 알 수도 있습니다. 밀레의 만종은 X선을 촬영한 결과 감자 바구니로 칠해진 부분 아래에 관으로 추정되는 작은 나무 상자가 밑그림으로 그려져 있었습니다. 이 부분이 혹시 보이시나요? 만종 원래 작품에서는 이 부분쯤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이 논란이 돼 밀레의 그림에 대한 새로운 해석과 감상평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결과가 나오기 전 만종은 종교적 경건함과 감사함을 나타내는 평화로운 분위기로 평가되었지만 이 사실이 알려지자 피폐한 농촌의 현실을 전하기 위한 그림으로 재해석되기 시작한 것이죠. X선 촬영 결과에 힘입어 밀레는 처음부터 아기를 묻는 모습을 그리려 했지만 제작 과정에서 수정한 것이다 라는 의견이 제시되었습니다. 당시 밀레는 사회주의자로 오해받으면서까지 피폐한 농촌의 모습을 그대로 담으려 했다는 그런 추측인 것이죠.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 장례식 장면을 그리려 한 그의 의도라고 이야기하기도 하면서도 한편 나무관 하나만으로는 그림 전체에 대한 해석을 바꿀 수 없다고 주장하며 새로운 해석에 반대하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기를 묻는 곳이라는 밭이라는 점과 아기를 묻는 곳이 밭이라는 점과 그려진 도구들이 장례식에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 두 가지 의견 중 한 가지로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주요한 이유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한편 이것이 장례식을 그린 작품이었다는 증거로 또 이렇게 강력하게 주장되는 이유가 밀레의 다른 그림 이삭 줍기에서 또한 발견됩니다. 이 밀레의 또 다른 명작을 보면 각기 다른 색의 모자를 쓰고 있는 세 여인이 허리를 굽혀 바닥에 떨어진 곡식 나다를 줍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들판 뒤편으로는 추수가 한참 중인데 뒤쪽 오른편을 보면 작게 말을 탄 한 사람이 보입니다. 말을 타고 있는 마름이 일하고 있는 일꾼들을 감시하고 있는, 언뜻 보면 아름다운 장면인 것 같지만 고되고 괴로운 농촌의 현실을 반영하고 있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농사의 수확물은 하늘에 닿을 듯 높이 쌓여 있지만 농부들은 나다를 주워 먹어야 하는 고된 현실이 그림 속에 반영되고 있는 것이죠. 물론 밀레는 단순히 바르비종의 들판의 모습을 그대로 그렸을 뿐이라고 했지만 많은 비평가들은 밀레가 농촌의 현실을 고발하고 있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분명 이삭 줍기에는 부조리한 계급체계의 모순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풍경은 관념의 대상이 되지만 사람은 현실성을 띌 수밖에 없어서 화가의 세계관이 드러납니다. 풍경보다 사람을 그렸던 밀레에게는 피할 수 없는 상황이었죠. 실제로 밀레는 이삭 줍기를 그릴 무렵에 가족들의 끼니를 걱정해야 할 극심한 가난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친구에게 이러한 불안을 담아 편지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밀레의 이 삼종기도, 이 작품을 밀레가 어떠한 의도로 그렸는지, 비평가들이 이 작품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그림 가운데 나타나는 이 부부의 모습에 저의 마음이 더욱 끌렸습니다. 평범하고도 소박한, 어찌 보면 녹록치 않은 삶 가운데 들려오는 오후의 종소리를 들으며 고개를 숙이고 또한 하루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 부부의 경건한 모습.
아니면 비평가들의 말대로 어쩌면 자기의 아이의 죽음 앞에서 절망하고 괴로워하며 하나님을 원망하기보다는 오히려 지금까지 그 아기의 삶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리는 이 부부가 보여주는 신앙의 자태. 밀레와 비평가들의 해석은 각자 다르지만 이 그림 안에서 나타나는 변치 않는 이 부부의 태도야말로 우리가 이 작품을 통해 주목해야 할, 그리고 우리가 배워야 할 참된 신앙인의 자세가 아닐까요? 가볍게 걷는 기독교 문화 산책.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수요일엔 방송으로 사교육. 지금까지 수방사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더욱더 유익한 자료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